대표, 이 장동혁 대표 입지도 참 이제 국민의힘 내에서 되게 좀 외롭겠네요, 좀.
엄청 외롭고 최근 들어가지고는 조금 이제 멘탈이 흔들리는 것 같다라는 뭐 전언들도 나와요.
아, 그래요?
그 이제 그 요즘에 막 전국 돌고 있잖아요.
오, 네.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이제 감정적으로 공감이 제가 잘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 통해서 그 이렇게 마이크 잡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혼자서 좀 눈물이 막 그렁그렁하고 막 약간 이런 모습, 울진 않았어요.
네.
그냥 약간 그렁그렁은 좀 오반 것 같고 감정이 좀 복받치는 모습도 보여지는데
음, 음.
하여튼간 뭐 오늘 최고위원들하고 다 같이 식사를 한다고 하는데 최근은 최고위원들이랑 김민수 최고위원을 제외하면은 의견도 좀 잘 안 맞는다고 하고, 예, 그리고
아, 그래요? 윤석열 전 대통령 면회도 둘이서만 가잖아요.
아, 예. 아, 그쵸. 그래 거기서 이제 그 울었잖아요. <laughs> 예, 거기서 이렇게 울었잖아요.
소울메이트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평소에도 이제 지금 당에서도 도와주는 사람들이 없고, 그 다음에 특히나 언론도 요즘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동혁 대표 엄청 매섭게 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특히 어저께 동아일보 칼럼 보면요, 무슨 표현이 있냐면은 멍청한 윤석열이 가고 나니 더 멍청한 장동혁이 왔다고들 혀를 찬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네.
너무 빡세네요.
진짜 이거는 쓰기가 되게 힘든 표현인데 그 정도로 이제 보수 언론들도 약간 이제 좀 많이 올라갔다.
그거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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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무시하는 거죠.
예.
이거는 비판도 아니야. 무시하는 거예요.
이제 그쵸.
당신 일야당 대표, 보수당 대표 자격이 없네.
예. 예.
이런 사실 그런 게 깔려 있는 거죠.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여튼 연장으로 기사, 칼럼, 사설 계속해서 이렇게 장동혁 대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엄청 하고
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장동혁 연임을 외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연임해야 된다.
<laughs> 민주당호흡기 장동혁 연임.
<laughs> 잠깐, 산소호흡기야, 민주.
최근에 이제 모 보수지 기자들한테도 아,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냐, 좀 힘들다, 도와달라, 뭐 이런 걸로 좀 얘기도 하기도 하고 많이 그렇게 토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힘들고 곤경에 처했다.
지금
지금 저희 시청자들께서 보시는 것과 달리 장동혁 체제가 그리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이거 아, 이게 정청.
김도영 기자가 열심히 해야겠네요. 체제.